한국 백 대 명산 기획여행, 오늘은 전북 무주 적상산입니다. 붉은 치마를 두른 성곽의 산 적상산을 한 번에 여행 준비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으로만 풀어볼게요. 먼저 적상산이 어디 있는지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적상산은 전북특별자치도 무주군 적상면 일대에 자리한 산이고, 덕유산국립공원 북쪽에 붙어 있습니다. 산 위에는 적상산성이라고 하는 산성이 올라앉아 있는데, 국가 사적 제백사십육 호로 지정된 산성입니다. 이 산의 주봉은 해발 약 천삼십사 미터 정도 되고, 향로봉이라는 봉우리는 천이십사 미터인데, 실제로 산행을 하면 보통 이 향로봉을 정상처럼 찍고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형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적상산 산정은 사방이 층층이 쌓인 절벽, 그러니까 층암절벽으로 둘러싸인 분지 형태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평평한 접시 같은 평정봉 능선인데, 아래에서 올려다보면 깎아지른 요새 같은 절벽입니다. 산 정상부 분지 안에는 양수발전소 상부댐인 적상호가 자리하고 있어서 절벽 위에 호수가 있는 다른 산에서 잘 보기 힘든 풍경을 만들어줍니다. 적상산의 대표 포인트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산을 한 바퀴 감싸고 있는 적상산성은 고려, 조선 시기에 방어와 조선왕조실록 보관을 담당했던 산성이라 북문, 서문, 사고지 같은 유적이 남아있고, 그 안쪽에는 실록을 모셨던 사고를 지키던 사찰 안국사가 있습니다. 절벽 끝에 매달린 듯한 알렴대라는 조망 포인트에서는 덕유산과 무주 일대가 시원하게 펼쳐지고, 산 위 분지에 자리한 적상호는 산정호수이자 양수발전 상부댐으로 드라이브와 전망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곳곳에는 장도바위와 장군바위 같은 암릉 포인트, 천일폭포와 송대폭포 같은 폭포 포인트도 있어서 코스를 잘 구성하면 성곽과 절벽, 폭포, 호수를 한 번에 묶어볼 수 있습니다. 난이도와 소요 시간은 세 단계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부담이 적은 라이트 코스입니다. 안국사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안국사를 지나 향로봉 갈림길로 올라가고 향로봉을 찍은 뒤 최고봉 부근 중계탑 서쪽 조망 포인트를 거쳐 알렴대를 둘러보고 다시 안국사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원점 코스입니다. 전체 거리는 약 사 점 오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이고 들머리 고도가 이미 약 구백오십 미터라 실제로 올라야 하는 고도는 백 미터 남짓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체감 난이도가 낮고 두세 시간 정도면 여유있게 다녀올 수 있는 코스입니다. 표준 코스는 서창 탐방 안내소에서 출발합니다. 서창 주차장에서 장도바위를 지나 적상산성 서문으로 올라가고 향로봉을 찍은 뒤 적상산 주능선을 따라 알렴대로 진행합니다. 알렴대에서 조망을 즐긴 다음 안국사로 내려가 사고지와 전망대를 둘러보고 치목마을로 하산하는 흐름입니다. 전체 거리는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네다섯 시간 잡으면 되고, 서창에서 초반에 고도를 한번 확 올리고 나면 이후에는 평정 능선을 따라 걷는 구간이 많아서 체감 난이도는 중간 정도로 느껴집니다. 롱코스는 서창 또는 치목에서 시작해 향로봉과 주봉, 알렴대와 안국사를 차례로 거쳐 적상호와 송대폭포 쪽으로 이어진 뒤 다시 치목이나 서창으로 내려오는 장거리 종주형입니다. 시간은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까지 잡아야 하고 폭포, 성곽, 호수, 사찰까지 한 번에 다 보는 대신 하산 거리가 길어서 무릎 관리가 중요합니다. 계절별로 적상산을 언제 가면 좋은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구월에서 십일월 사이 가을이 최적기인데 계절마다 각자의 매력이 있습니다. 한겨울인 일월과 이월에는 설경과 상고대를 즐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평균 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영상 오 도 정도이고 산 위는 그보다 더 춥습니다. 적설과 빙판이 자주 생기고 도로와 탐방로가 일부 통제될 수도 있어서 아이젠과 방풍보온 장비는 필수입니다. 삼월과 사월 초봄에는 전북 남쪽이라 눈이 비교적 빨리 녹지만 그늘진 계곡에는 잔설과 얼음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진달래와 철쭉이 사월에서 오월로 이어지고 맑은 날에는 시정이 좋아 멀리까지 잘 보입니다. 오월과 유월 봄 절정에는 평정봉 능선에 야생화가 피기 시작하고 연두빛 신록이 올라옵니다. 기온이 팔 도에서 십팔 도 정도인 날이 많아 산행하기 가장 편안한 구간입니다. 칠월과 팔월 여름에는 능선은 비교적 선선한 편이지만 장마, 소나기, 안개, 낙뢰 같은 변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폭포와 계곡 수량은 가장 풍부한 때라 폭포를 중심으로 한 트레킹의 짧은 능선 산행을 더하는 정도로 코스를 구성하면 좋습니다. 구월 초가을에는 기온 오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선선하고 강수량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억새와 단풍이 서서히 준비되는 시기이고 태풍이 지나간 뒤 맑게 갠 날에는 구름층이 특히 인상적으로 보입니다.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초는 단풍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무주 단풍 안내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예상 절정은 십일월 이일 전후로 잡혀있고 적상산 역시 이 즈음에 맞춰 상부 절벽과 도로 가로수, 안국사 주변이 붉은 비단길처럼 변합니다.
십일월 중순에서 십이월 초는 늦가을과 초겨울 사이입니다. 상부 단풍은 거의 떨어지고 하부와 도로변이 늦가을 톤으로 바뀝니다. 첫눈과 첫얼음이 시작되는 시기라 특히 아침 시간에는 노면 결빙을 조심해야 합니다. 날씨 팁도 하나 기억해두면 좋습니다. 비가 온 뒤 맑게 갠 날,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지 않는 날, 이 조합이 단풍 색감과 구름 시정이 동시에 좋아지는 날입니다. 평소보다 하루나 이틀 뒤를 노려서 출발하면 먼지가 한 번 씻겨나간 맑은 하늘과 선명한 단풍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적상산 코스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만 통제와 출입 가능 구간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출발 전에는 무주군과 덕유산국립공원 공지를 꼭 확인해 주세요. 먼저 라이트 코스입니다. 안국사 주차장 해발 약 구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출발합니다. 안국사까지는 짧게 올라가고 사찰을 지나 향로봉 갈림길로 올라간 뒤 향로봉을 찍습니다. 이어서 적상산 최고봉 부근 중계탑이 있는 서쪽 조망 포인트를 들렀다가 절벽 끝 조망대인 알렴대를 지나 다시 안국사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원점 코스입니다. 거리는 사 점 오에서 오 킬로미터, 누적 상승은 이백 미터 내외이고 여유있게 둘러보며 걸으면 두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들머리 고도가 높아서 짧고 굵게 고원 능선 맛을 볼 수 있는 코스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만 알렴대는 절벽 끝 조망 포인트라 사진을 찍을 때 항상 안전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진 포인트로는 안국사 일주문과 극락전 주변의 단풍이나 눈 풍경, 향로봉 정상부에서 내려다보는 적상호와 주변 산군, 그리고 알렴대에서 바라보는 덕유산과 무주 파노라마를 꼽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표준 코스입니다. 서창 탐방 안내소 서창 주차장에서 시작합니다. 서창 주차장에서 장도바위 방향으로 오르다가 적상산성 서문으로 들어서고 향로봉을 찍은 뒤 적상산 주능선을 따라 알렴대로 향합니다. 알렴대에서 조망을 즐기고 안국사로 내려와 적상산 사고터와 전망대를 들른 다음 치목마을로 하산하는 흐름입니다. 전체 거리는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소요시간은 네다섯 시간 정도입니다. 초반에 서창에서 장도바위와 서문 쪽으로 올라갈 때는 꽤 가파른 오르막과 바위길 느낌이 있어서 숨이 차지만 그 구간만 지나면 이후는 평정 능선을 걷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는 중간쯤으로 느껴집니다. 이 코스는 대부분 숲 그늘 아래를 걷게 되어서 여름에도 비교적 걷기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사진은 장도바위와 서문지에서 성문과 바위가 함께 들어오도록 앵글을 잡으면 최영 장군 전설과 함께 그림이 되고, 향로봉 정상부 능선에서는 날씨가 좋으면 멀리 계룡산과 서대산까지 시야가 열리는 날도 있습니다. 알렴대와 적상호 전망대에서는 절벽 아래로 호수와 분지 풍경이 한 번에 펼쳐지는 장면을 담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파노라마 코스입니다. 드라이브와 짧은 산행을 묶은 코스로 난이도는 중간 정도, 전체 삼 내지 사 시간을 잡으면 됩니다. 흐름은 무주 인터체인지에서 무주읍으로 들어가 적상산 방향으로 드라이브를 시작하고 산정호수인 적상호 제방을 한번 보고 적상산 사고지와 전망대를 들른 뒤 안국사 주차장으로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여기서 안국사에서 알렴대와 향로봉까지 왕복 두 시간 안팎으로 가볍게 걷고 다시 차를 타고 내려오면서 구천동계곡이나 태권도원 같은 곳을 이어서 둘러보면 됩니다. 이 코스의 하이라이트는 붉은 비단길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드라이브 단풍길입니다. 많이 걷기보다는 짧게 걷고 많이 보는 여행을 좋아하거나 가족 단위, 사진 중심 여행자에게 잘 어울리는 구성입니다. 이제 교통과 접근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갈 경우 서울과 수도권에서 무주행 시외버스나 고속버스를 타고 무주터미널에서 내립니다. 그 다음에는 적상면, 적상산 방향 농어촌 버스로 환승합니다. 적상면 쪽에서 출발하는 완행버스는 무주, 안성, 부남 방향으로 하루 여러 차례 운행하지만 시간표가 일정하지 않고 환승이 번거로워 단풍철에는 산악회나 전세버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현실적으로 많습니다. 자가용으로 갈 경우에는 무주 인터체인지를 기준으로 무주읍을 거쳐 적상면으로 들어가고 산정호수와 적상산 방향 포장도로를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산정호수, 적상호, 안국사 일대에는 주차장이 잘 정비되어 있지만 단풍이 절정일 때 주말에는 상부도로 정체와 주차장 만차가 잦습니다. 상부도로는 급커브가 많고 낙엽이 쌓이거나 겨울에는 결빙도 있어서 겨울이나 이른 아침에는 속도를 충분히 줄이고 체인과 겨울 타이어를 미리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주읍 내 숙소를 쓴다면 아침에 조금 일찍 출발할수록 상부 주차장과 안국사 일대가 훨씬 한산합니다. 하산 직후 바로 내려오기보다는 적상호 전망대나 근처 카페에서 이삼십 분 정도 쉬었다가 출차하면 내려가는 길 정체를 조금 피할 수 있습니다. 안전과 장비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옷차림, 그러니까 레이어링은 계절에 따라 달라집니다. 봄과 가을에는 땀이 잘 마르는 이너웨어에 얇은 플리스나 니트를 입고 바람을 막아줄 방풍 자켓을 겉에 입는 구성이 좋습니다.
여름에는 통기성이 좋은 상하의를 입고 땀이 식을 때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아주 가벼운 바람막이를 하나 챙기는 정도면 됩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이너, 두툼한 중간층, 방풍 기능이 있는 하드쉘을 겹쳐 입고 비니와 버프, 두 겹 장갑은 기본으로 챙기는 걸 추천합니다. 장비는 접지력이 좋은 트레킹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적상산은 평정 능선이 많아서 극단적으로 험한 구간은 적지만 낙엽이 쌓이거나 땅이 젖으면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스틱은 특히 롱코스나 치목, 서창 쪽 긴 하산에서 무릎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헤드랜턴은 겨울이나 늦가을처럼 해가 짧고 안개가 자주 끼는 계절에 비상 상황에 대비해 넣어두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물과 간식은 라이트 코스 기준 물 일 리터 정도, 표준과 롱코스는 일 점 오 리터 이상을 권장합니다. 견과류, 초콜릿, 에너지젤처럼 가볍고 칼로리 높은 간식도 준비해두면 힘이 떨어질 때 유용합니다. 기상과 통제 측면에서 보면 적상산은 국립공원, 문화재 보호구역, 양수발전소 인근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 통제, 산불 통제가 수시로 바뀝니다. 특히 겨울 폭설이나 큰 비가 내린 뒤에는 탐방로 일부가 폐쇄되거나 우회로가 지정될 수 있어서 출발 전 무주군과 국립공원 홈페이지 공지를 한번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려는 분들을 위해 촬영 루틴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전에는 역광과 사광을 활용해 입체감을 살리는 시간입니다. 장도바위와 서문 일대 숲길에서는 옆에서 들어오는 사광, 즉 비스듬한 햇빛을 이용하면 바위와 성곽의 질감을 잘 살릴 수 있습니다. 안국사 단풍길은 저각도 햇빛이 들어오는 오전 시간이 지붕과 단풍색을 가장 예쁘게 보여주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씨피엘 필터, 즉 원형 편광 필터를 사용해서 반사만 살짝 눌러주고 채도는 과하게 올리지 않으면 적상산 특유의 붉은색과 황금색 단풍이 자연스럽게 표현됩니다. 정오에서 오후에는 파노라마 타임입니다. 향로봉과 주능선에서 적상호, 덕유산, 무주읍까지 이어지는 시원한 뷰를 담을 수 있고 이때는 십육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의 광각 화각이 있으면 풍경이 넓게 담깁니다. 구름이 많은 날에는 셔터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해서 구름의 질감과 명암 대비를 살리고 구름이 적은 날에는 조리개를 조여 선명도와 심도를 확보하는 쪽이 좋습니다. 석양 무렵에는 순광이 숲 안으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치목이나 서창 쪽 하산길 숲에서는 단풍 터널 안으로 부드러운 햇빛이 들어와 인물 사진 찍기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적상호 전망대에서는 호수 위로 떨어지는 노을과 붉은 절벽 실루엣을 동시에 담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할 때는 에이치디알을 자동으로 켜두고 화면을 터치한 뒤 노출을 살짝 낮춰 마이너스 영 점 삼 정도로 조정해주면 하늘이 하얗게 날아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단풍길이나 드라이브 장면은 라이브 사진이나 연사 모드로 여러 컷을 찍은 뒤 사람이나 차의 움직임이 가장 자연스러운 순간을 골랐으면 훨씬 살아있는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산에서 내려왔다면 근교 코스나 맛집, 숙소까지 묶어서 일박 이일 여행으로 확장하는 것도 좋습니다. 당일치기로는 적상호와 무주양수발전소 홍보관을 들러 산정호수를 둘러보고 양수발전에 대한 설명도 들어보고 구천동계곡 십이 경, 육 경, 일 경을 차로 훑어보는 드라이브 코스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천일폭포, 수심대와 일사대, 라제통문 같은 포인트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일박 이일로 넉넉하게 잡는다면 첫째 날 오전에는 적상산 드라이브와 안국사 향로봉 알렴대 라이트 산행을 하고 오후에는 적상호와 전망대, 양수발전소 홍보관을 거쳐 무주 머루와인 동굴이나 태권도원, 반디랜드 같은 곳을 한두 군데 골라 더 들러볼 수 있습니다. 둘째 날에는 덕유산이나 무주리조트 곤돌라를 이용해 설천봉과 향적봉으로 올라가 설경이나 가을 전망을 즐기고 마지막에는 구천동계곡 카페와 식당에서 식사하면서 여유롭게 마무리하는 구성입니다. 먹거리는 무주 머루와인, 어죽과 매운탕, 산채와 버섯정식, 장수 한우 같은 메뉴들이 대표적이고 숙소는 무주읍 내 게스트하우스와 펜션 구천동 계곡이나 무주리조트 주변 숙소를 고르면 다음 날 덕유산까지 연계하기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나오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적상산 단풍 절정 시기는 언제냐는 질문입니다. 보통 시월 하순에서 십일월 초 사이가 가장 안정적인 피크 구간이고 이천이십오 년 기준 무주군 공식 안내에서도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 예상 절정을 십일월 이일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초보도 올라갈 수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답은 네, 가능하다입니다. 안국사에서 향로봉과 알렴대를 찍고 돌아오는 라이트 코스는 거리와 고도 부담이 적어서 초보나 가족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알렴대처럼 절벽 조망대에서는 늘 안전거리를 지키는 걸 잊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 사람 많은 시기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입니다. 단풍철 주말 낮 시간이 가장 붐빕니다. 가능하면 평일 오전에 찾는 게 좋고 주말이라면 이른 아침에 드라이브로 올라와 오전에 산행을 마치고 오후에는 조금 일찍 하산하는 패턴이 정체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아이젠과 스틱이 꼭 필요하냐는 질문에는 계절을 나눠서 대답할 수 있습니다.
가을처럼 눈이나 얼음이 없는 날에는 스틱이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있으면 하산할 때 무릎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겨울과 초봄처럼 적설이나 결빙이 있는 시기에는 아이젠과 스틱이 사실상 필수입니다. 적상산 상부는 영하권 기온과 빙판이 자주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드론 촬영이 가능한지에 관한 질문입니다. 적상산은 국립공원, 문화재 보호구역, 양수발전소 인근이라는 세 가지 특성이 겹쳐 있어 무단 드론 비행과 촬영에 대한 제한이 매우 강합니다. 항공 촬영 허가와 비행 승인을 사전에 받지 않았다면 드론 사용은 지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한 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 안국사에서 향로봉과 알렴대까지 가볍게 한 바퀴 돌며 붉은 절벽과 적상호를 내려다보는 아침 산행에, 오후에는 적상산 드라이브와 구천 동계곡까지 이어서 즐기는 것, 그것이 적상산 단풍을 가장 아름답게 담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은 한국의 백 대 명산 탐방 기획여행으로 백 대 명산 등산을 계획하시거나 등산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답해주시면 다음 여행 일정에 필요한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지엔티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